안녕하세요. 해피미니미 영상의 서, 서진이입니다. 와, 오늘은 예쁜 매니큐어도 해볼 건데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여기 서진이 문구점, 아니 서진이 매니큐어장 맞나요? 네, 맞습니다. 무엇, 어떤 색깔로 해드릴까요? 저 오늘 아이돌 무대랑 어 무도회가 있거든요. 네, 그러면은 이쁘게 꾸며드릴게요. 무슨 색깔이 좋아하나요? 음, 반짝반짝한 거랑 알록달록한 걸 좋아해요. 네, 그러면 이쁘게 꾸며드릴게요. 자, 아 맞다. 교체기 하나 있는데요. 이거 말린 방에서 말린 후 제가 꾸미기장으로 오면 제가 이쁘게 꾸며드릴게요. 음, 이쁘다. 나도 이런 것도 갖고 싶다. 우와, 저 제, 네, 제 스타일이에요. 이거 더 들어야겠다.
이건 누구 손이에요?
이거요? 아니, 당연히 손님돈이야! 어떡해. 죄송합니다. 이거 닦아야 하는데, 이거.
환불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 여기! 매니저 물티슈! 매니저 물티슈!